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11월 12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경매물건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포천에 가면요, 아주 포천의 유원지라기보다도 뭐 그런 곳이 있죠. 가장 유명한 곳이 아마 산정호수지 않나 싶습니다. 특히나 여기에 예전부터 다녀오면요, 굉장히 머리가 맑아지는 그런 아주 청정한 느낌이 드는 그런 곳이 바로 산정호수죠. 산정호수 바로 인근에 있는, 바로 옆에 있는 대규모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대규모의 펜션이 경매 물건으로 나왔습니다. 혹시 노후에 이런 자연에 파묻혀서 여러분들의 그 펜션업 비슷한 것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잘 살펴보시고요. 저렴하게 마련하셔서 운영하셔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추천해드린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죠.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사건 번호는 2018 타경의 19272호가 되겠고요. 11월 27일 의정부 지방법원에 가시면 응찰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정확한 소재지는 경기도 포천시 영북면입니다. 산정리 570번지의 6필지가 되겠습니다. 한 필지가 당연히 아니죠. 네, 토지 면적은 4260.43평입니다. 14,084.1제곱미터고요. 건물 면적도 200평이 넘습니다. 202.68평입니다. 670.02제곱미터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감정가격은 역시 땅이 크고 건물도 많으니까 어느 정도 되죠? 감정가격은 25억 8,433만 5,800원이 현재 감정가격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물건은 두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감정가격의 절반이 안 되는 49%가 최저가격입니다. 따라서 최저가격은 12억 6,632만 5천원이 최저가격이 되겠습니다. 권리분석을 해보도록 하시죠. 네, 권리분석을 해보면요.
남양주 축협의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고요. 차순위도 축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순위권자가 경매 신청을 한 물건이고요. 청구 금액은 약 15억 5,200만원 정도가 됩니다. 세입자로 현재 등록되신 분이 계신데요. 전입신고되어 있는 분이 계신데 말소 기준 권리보다 한참 늦고 또 하나는 배당요구 신청도 안 했습니다. 그래서 권리상 특이한 사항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낙찰자가 인수해야 될 권리는 없다고 사료가 됩니다. 네, 특별 조건을 살펴보시죠. 네, 이 물건은 역시 시골에 있으니까 농지취득 자격증명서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영북면 사무소에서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발급을 받으셔야만 되겠죠. 또 몇 개 번지는 맹지고요. 또 공부상 지목은 하천이나 현황은 잡종지로 사용되는 것들도 있고요. 일괄 매각, 제시의 건물 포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일반적인 겁니다. 중요한 것은 농지취득 자격증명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정확한 위치가 어디 있는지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시죠. 네, 위치를 자세히 살펴보시면 이렇습니다. 이것이 이제 이동면 사무소가 되겠습니다. 포천이죠. 포천면 이동면입니다. 산정호수 여러분들 가보셨습니까? 뭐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많이 대부분 가보셨겠죠. 산정호수는 이곳에 있습니다. 현재 부지는 오늘 경매 물건은 이곳에 있고요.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죠. 산정호수는 뭐 많이 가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여기 이제 영북면이죠. 영북면에 있는 영북면 소재지가 되겠고요. 행정구역상으로는 영북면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인근에서 있는 곳이 이쪽으로 이제 그 이동면이 되겠고요. 몽베르 CC가 바로 옆에 있죠. 산정호수가 이곳입니다. 여러분 가서 보시면요, 한번 꼭 산책을 하시면 정말로 머리가 깨끗해진다, 이런 느낌이 저절로 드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주 기분 좋은 곳이죠. 이곳이 이제 대유 몽베르 골프장이고요. 몽베르 CC고요. 그 옆에 있습니다. 있는 캠핑장이죠. 자, 여기서 보시면 거의 이곳부터 여기까지 좀 표시를 한번 해볼까요? 입구부터 이 안에까지 이게 다 이번에 경매 물건입니다. 시골인데 왜 이렇게 그 감정가가 높습니다. 높습니까? 25억 정도 되니까요. 그죠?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건물 하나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산속에 있는 계곡 하나를 다 차지하고 있죠. 네, 들어가시면요. 허브밸리 펜션이라고 되어 있죠. 네, 올라가면 이곳에 뭐 허브밸리가 있고요. 물론 여기 이제 메인 건물이겠죠. 갖가지 시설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죠? 또 올라가면 뭐가 있을까요? 이런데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방갈로, 기타 등등 숙박시설이 있고요. 군데군데 다 있습니다. 캠핑장으로도 얼마든지 이용할 수 있겠죠. 뭐 법적인 허가는 또 변론으로 한다 손 치더라도요. 그래서 이 계곡에 하나의 계곡을 모두 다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네, 이곳의 입구부터 한번 보도록 하실까요? 네, 이곳이네요. 그죠? 이곳은 뭐 이렇게 막아놨고요. 보안구역으로 보여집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거 군부대죠? 이런 건물들이 있고요. 네, 이게 이제 메인 건물이 되겠죠. 올라가 볼까요? 가는 데까지. <laughs> 네. 이곳은 이제 주차장이고요. 갖가지 시설들이 있습니다. 그죠? 네. 이런 뭐 무슨 정원이라고 해야 되나요? 허브 관련 주제 공원이죠. 네, 이런 것들도 있고 앞에 있는 건물들도 있습니다. 앞에는 이제 그 저수지라기보다는 뭐 그런 곳이겠죠? 연못이겠죠? 연못? 네, 연못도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이 있죠. 이 모든 것들이 다 포함된 물건입니다. 토지를 당연히 포함해서요. 이런 것에도 돼 있고요. 네, 현재 road view가 여기까지 들어왔네요. 요 작은 건물들도 다 방가로식에 위에도 있습니다. 네, 이곳은 뭐 잔디밭으로 굉장히 넓게 형성을 해놨네요. 굉장히 오랫동안 아주 긴 기간 동안 조성한 산정호수 바로 옆에 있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현재 13억이 안 됩니다. 감정가격이. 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자료를 살펴보시죠. 네, 방금 전에 road view에서 봤던 모습이죠. 메인 빌딩 건물 주택이 되겠고요. 네, 이런 시설물들이 있습니다. 메인 건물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이런 부분도 있고요. 올라가는 입구, 연못 부분이 있습니다. 수영장도 있네요. 그죠? 이런 것은 수영장인데, 네, 좀 오래된 건물 같죠? 이런 건물들도 있고요. 현재 잘 가꾸지를 않아서 화장실 부분이 되겠죠. 네, 위에 건물들도 있고요. 컨테이너도 있네요. 일반적으로 컨테이너는 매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네, 저런 부속 건물들이 있습니다. 방갈로가 세 채가 있죠. 네, 잘 활성화를 시키면 굉장히 좋은 물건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들도 다 부속 건물들이 되겠습니다. 컨테이너 등등을 이렇게 해서 붙여놨네요. 네, 이런 부속 건물이 되겠죠. 부속 건물들이겠죠. 부속 건물이 굉장히 많죠. 이런 것은 아마 뭐 매점하던 곳 비슷하겠네요. 제가 지금은 네, 이런 것은 뭐 토목적으로 그죠? 문제가 좀 있어 보이죠? 다 보수하시면 됩니다. 이것에 맞게 활용을 하시면 되겠죠? 이런 부분 이제 제시의 부분이 되겠습니다. 앞에 수영장도 있고요. 단순한 펜션 하나가 아니라 하나의 아주 잘 이루어진 위락시설이죠. 위락시설, 휴양시설. 네, 위락시설보다는 휴양시설이라는 말이 더욱더 어울리겠네요. 네, 건물들 있고요. 소나무도 아주 예쁘고 멋지죠? 늘씬합니다. 네, 방갈로가 되겠죠? 네, 현재는 이제 잘 가꾸지 않아서 옆부분은 보안시설인 것 같습니다. 보안시설이라 하면 군부대 시설을 말하는 거죠. 네, 지금 해당된 경매 물건이 여기 나와 있는 물건이죠. 그죠? 빨간색으로 된 부분이요. 이 부분입니다. 여기서부터 저 위에 골목, 계곡 위에 개발된 곳은 모두 다 이 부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몽베르 CC 바로 옆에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산정호수 바로 옆에 있는 몽베르 CC 바로 옆에 있는 펜션이라기보다도 종합휴양시설로 개발이 되었다가 현재는 이제 약간 슬럼화된 것 같은데요. 지금부터 잘 꾸미면 얼마든지 아주 좋은 시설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종합휴양시설, 펜션, 뭐 갖가지 시설로 이용할 수 있는 곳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되시면 구독, 알림, 특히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